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저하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있는데 시내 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마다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다같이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는 장소에 따라서 그 로케이션에 따라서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장 십육 절까지 애굽에서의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 어, 두 번째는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장 이십칠 절까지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십구 장 일 절부터 사십 장 삼십팔 절까지 시내산에서의 이스라엘이 기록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비슷하게 마가복음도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팔 장 이십육 절까지는 갈릴리에서의 예수 그리스도, 팔 장 이십칠 절부터 십 장 오십이 절까지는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의 이동하는 Journey to Jerusalem, From Galilee to Jerusalem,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여행. 그 다음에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장 마지막까지는 Jesus in Jerusalem, 예루살렘에서의 예수 그리스도. 이와 같이 로케이션에 따라서 마가복음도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구조적으로 이렇게 분류할 때는 로케이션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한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장의 말씀은 로케이션에 따라 세 번째 중요한 로케이션, 시내산에서의 이스라엘. 그런데 성경의 주인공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시내산의 이스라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 그들의 율법을 통해서 말씀하신 계시 하나님에 대한 기록이 십구 장 일 절부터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십구 장 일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강에 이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십구 장 일 절에서 시내산에 도착한 다음에 시내산에 몇 개월을 머무르는지 혹시 아십니까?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십일 개월을 머뭅니다. 십일 개월. 정확히 말하면 십일 개월 오 일을 머물게 됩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제일 마지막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막을 완성해서 하나님께 봉헌한 이야기로 출애굽기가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민수기 구 장 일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아래에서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인구조사, 이제 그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병력을 계수하기 위하여 인구조사를 한 내용이 민수기 일 장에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민수기 십 장 일 절을 보시면 출애굽 제이 년 이월 이십일에 마침내 시내산을 출발한 것이 민수기 십 장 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도착한 것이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 그리고 시내산을 떠난 것이 민수기 십 장 일 절까지 기록되어 있으니까 이 범위에 해당되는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십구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사 장 십팔 절은 커버넌트, 그 커버넌트, 하나님의 언약, 시내산, Sinai covenant, 시내산 언약이 주어지는 매우 중요한 본문입니다. 여기에서는 잘 아시는 대로 십계명과 그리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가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내산 언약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한 것은 여차저차해서 우연히 도착한 것이 아니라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한 것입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하나도 예외 없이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약 말씀의 성취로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고난 받으실 것에 대해서 마가복음에서 팔 장과 구 장과 십 장에 세 차례 예언하셨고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 달리셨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던 사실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말씀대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되어 가고 있고 완성될 것을 믿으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도 눈에 보이는 상황에 압도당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사십시오. 상황에 따라서 말씀을 이렇게도 읽고 저렇게도 읽지 마시고 말씀에 따라서 상황을 해석하시고 역사를 해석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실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 견고하고 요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라고 하신 말씀이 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절을 한번 보시죠. 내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아멘. 여기서 보면 내가 애굽에서 어떻게 행하였는지, 이것은 애굽에서 열 가지 기적 사건들과 홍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부터 구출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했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출애굽기와 로케이션에 따라서 이집트, 그 다음엔 광야, 그 다음엔 시내산. 그래서 첫 번째는 애굽에서 열 가지 기적과 홍해 사건을 이야기한다면 독수리 날개로 우리를 업어 내게로 인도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셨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필요를 채우셨는지 독수리 날개로 품듯이 하나님께서 너희를 업어서 인도해 내었다. 이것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라. 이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한번 보시죠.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clears throat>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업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아멘. 여기에 독수리에 대한 메타포가 또다시 등장하면서 보다 상세한 언급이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독수리처럼, 독수리가 자기 자식들을 훈련하고 보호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들을 훈련하고 보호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New Israel, 새로운 이스라엘인 성도들을 독수리처럼 훈련하고 보호하고 계심을 믿으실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이라고 말하면서 내가, 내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손에게 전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한 일을 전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의 정체성은 내가 한 일이 아닙니다. 나의 정체성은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내가 성취하고 이룬 것이 나의 정체성을 구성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신 그리스도의 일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복음은 구원을 얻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권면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는 좋은 소식입니다. 가스펠은 good advice가 아니라 good news입니다. 행위의 종교는 good advice를 줍니다. 그러나 은혜의 복음은 우리에게 good advice를 주는 것이 아니라 good news를 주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우리는 값없이 구원을 받은, 은혜로 구원을 받은 성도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어떤 사람도 선발된 사람이 아니라 선택된 사람입니다. 선택된 은혜를 감사하면서 우리가 성경의 여러 가지 율법들을 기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실 수 간절히 바랍니다. 천육백이십사 년에 태어나서 천육백팔십삼 년에 죽은 청교도 목사이자 찬송시 작시가인 사무엘 크로스만이라는 분이 쓴 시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오, 나는 누구인가? 라고 질문합니다. 자기의 정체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오, 나는 누구인가? 나를 위해 내 주님이 연약한 육신을 입으시고 죽기까지 하셨네. 성도 여러분, 깊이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주일학교 학생 없어요. 오, 나는 누구인가? 나를 위해 내 주님이 연약한 육신을 입으시고 죽기까지 하셨네. 이게 나의 정체성입니다. 아멘. 이것을 진실로 받아들이시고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모든 삶의 자리에서 오, 나는 누구인가? 내 주님이 연약한 육신을 입으시고 나를 위하여 죽기까지 하셨네. 이게 가장 위대한 발견이요, 가장 위대한 깨달음입니다. 이것을 진정으로 깨닫고 계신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을 깨달을 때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고, 그리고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우리의 자존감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실 만큼 내 죄가 얼마나 악한 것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고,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신 만큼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야말로 인간 눈을 정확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십자가는 역설적으로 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이것을 동시에 깨닫게 하는 십자가는 역설입니다. 이 역설을 깊이 붙잡고 십자가 붙잡으면 일어섭니다. 이것을 깊이 생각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은 오 절의 말씀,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할렐루야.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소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소유라고 번역하고 있는 성경 원어가 히브리 말로 세굴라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단순한 소유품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아주 진귀한 보물로서 왕이 자기만 간직하고 혼자만 즐기기 위해서 왕궁 깊숙이 숨기는 보배. 그게 이 소유, 세굴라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사용된 또 다른 용례가 전도서 이 장 팔 절인데 거기에 보시면 은금과 왕들의 보배와 여러 도의 보배를 쌓고 했을 때 그때 보배라고 번역된 단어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소유라고 번역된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단순한 소유품 중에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귀히 여기신 보배 중에 보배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제사장 나라입니다. 제사장 나라라는 표현이 구약 성경에 유일하게 등장하는 본문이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십구 장입니다. 구약 성경에 단 한 차례 제사장 나라라고 등장합니다. 그럼 제사장 나라란 무슨 뜻인가? 보통 일반적으로 성경의 어떤 의미를 저희가 밝히기 위해서는 그 다, 똑같은 단어나 구가 발생된 다른 용례를 살펴보고 그 의미를 저희가 추적합니다. 그런데 제사장 나라는 단어가 사실은 여기 한 번 등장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생각을 추론을 해야 되는데요. 성도 여러분, 제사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성별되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그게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나라가 제사장 나라라는 것은 제사장이 성별되어 다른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로 인도한 일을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나라와 민족 전체가 문나라와 열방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도록 성별된 민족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이 소명이 이스라엘 백성에 주어진 것이고 새 이스라엘로서 교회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을 예수께로 인도하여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중매하는 역할을 맡은 선교적인 사명이 교회에 주어졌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 나라가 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관건은 거룩함입니다. 교회에 마땅한 행할 바는 거룩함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의 진정한 능력은 거룩함의 회복이고 성도의 진정한 능력은 거룩함의 회복입니다. 성도 여러분, 거룩함을 위해서 삶을 헌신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의 목표는 행복이 아니라 거룩함입니다. 성도는 거룩함을 떠나서 행복을 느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성도 여러분, 거룩함을 통해서 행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현현을 준비하도록, 하나님의 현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타나심, 신학적으로는 테오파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현현을 준비하도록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을 주셨습니다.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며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이하를 보시면 산에 오르거나 경계를 침범하지 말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어기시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매우 강력한 경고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시면 마침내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는 가운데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 강림하셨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한 날이 유월절 일월 십사일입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도착한 것이 삼월 일일이고 그리고 그로부터 삼 일 후에 시내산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강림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유월절이 지나서 오십 일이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 시내산에 강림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유월절이고 그로부터 오십 일이 지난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불 가운데 불의 혀같이 임하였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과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은 이와 같이 밀접하게 연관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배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내가 가능한 한 가장 훌륭한 예배자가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방식은 내가 선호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방식대로 드려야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시며 살아가시고 성결함을 위해서 삶을 이끌어가시는 모든 권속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